네, 우리 한우리교회 모든 목자분들, 어, 이렇게 또 목자반 영상으로 함께 만나보게 됐습니다. 어, 이 목자반 영상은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될 게, 목자분들 또 부목자분들만 어, 꼭 이렇게 영상을 시청하시고, 또 그렇게 정말 이 내용을 내가 먼저 이렇게 깊이 있게 이해하고 묵상하고 난 다음에 나의 것으로 만들어서 어, 그 목원들과 함께 나누는 겁니다. 어, 내 것으로 난, 내 것으로 만들지 않고 그냥 단순 지식적으로만 전달하면 그건 가르치는 자리가 돼요. 우리는 어, 목장 나눔의 시간은 가르치는 자리가 아니에요. 교사가 말씀을 가르치는 자리가 아니라 어, 말씀 속에 나타난 은혜를, 어, 나에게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는 자리가 목장의 시간이기 때문에 어, 꼭 이 영상들을 보시면서 먼저 내 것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어, 목장의 자리에서는 어, 그런 은혜로운 말씀들, 어, 또 은혜로 받은 말씀들, 또 내 삶에 나타난 하나님의 간증들, 그런 것들을 나눔하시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 먼저 오늘 어, 이렇게 본문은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육 절부터 십육 장 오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어, 우리가 이 주제를 통하여서 갈등 속에서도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들을 어, 보게 될 겁니다. 어, 사도행전 십오 장에서 우리 전반부의 예루살렘 공의회의 어, 위대한 또 결정을 함께 보았죠. 그리고 우리가 후반부부터 이 차 선교 여행을 가게 됩니다. 어, 이 차 선교 여행을 가게 되는데, 어, 문제는 이 차 선교 여행을 갈 때 바울과 바나바가 일 차 전도 여행을 함께 했었던 어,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일 차 전도 여행 때 이렇게 함께 동역을 했지만, 했지만 이 차 전도 여행을 시작하는 데 있어서 어, 마가 요한을 동, 뭐가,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가느냐 마느냐 이 문제로 갈등이 발생하게 되고 또 심히 다투었다라는 표현까지 나올 정도로 어, 굉장히 어, 좀 뭐랄까요, 갈등이 격화된 상황을 보게 됩니다. 어, 결국엔 각자의 길을 걷게 되죠. 어, 하지만 그 결과 두 팀의 선교가 시작되면서 하나님의 일은 어쩌면 두 배의 일이 나타나기 시작한 거예요. 어, 이 두 사람이 같이 갔다면 한 지역에서만 또 한 루트에서만 하나님의 일들이 발생했을 수도 있겠지만 어, 두 팀이 각기 어, 다른 사역지를 선택하게 되면서 어, 동시에 더 많은 일들을 감당할 수가 있게 되었죠. 어, 또한 바울은 루스드라에서 디모데라고 하는 정말 귀한 동역자를 만나게 됩니다. 이 동역자가 이제 바울이 어, 사랑하는 어, 자녀, 영적인 자녀이자 제자로, 또 한편으로는 어, 영적인 동역자로서 이렇게 삼았던 존재가 바로 디모데죠. 그래서 우리가 본문을 통하여서 어, 정말 우리들의 생각과는 다르게 하나님께서 어, 일하시는 것들을 우리가 함께 보게 될 겁니다.
어, 우리는 바울, 바나바, 마가, 요한, 또 디모데라고 하는 핵심 인물들을 보게 될 겁니다. 어, 바울은 복음 전파의 효율성과 원칙을 중요시한 인물로서 실패 경험이 있는 마가와의 동행을 반대했고요. 바나바는 이름 자체가 어, 위로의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어, 그것처럼, 그것처럼 이 사람, 이 바나바는 참 사랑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가에게 두 번째 기회를 주려고 하죠. 어, 마가 요한은 일 차 전도 여행 중에 중도 이탈했던 인물입니다. 갈등의 중심에 있었어요. 어, 하지만 복음, 하지만 서신서에서 나중에 바울이 이 마가 요한을 굉장히 칭찬하면서 참 이게 복음에 도움이 많이 되는 자다, 사역에 유익한 자다라고 칭찬할 정도로 마가 요한은 어, 회복에, 회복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디모데 같은 경우에는 믿음의 가정에서 자란 제자라고 불리었습니다. 제자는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제자라고 부르게 되죠. 어, 복음의 계승자로 선택받은 인물이었어요. 어, 그래서 이 디모데, 디모데가 이제 십육 장에 나타나게 되고 또 마가 요한은 십오 장에 어, 나타나게 되는 어, 두 대비되는 인물이었고요. 어, 이렇게 네 명의, 어, 네 명의 어, 핵심 인물이 오늘 본문 가운데 나타납니다. 어, 본문 흐름에 대해서는 뭐, 어, 십오 장 삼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어, 마가 문제로 갈등하게 됐다라는 것. 어, 결국엔 바울은 실라와 함께 수리아와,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갔고 바울은 바나, 마가와 함께 구브로로 떠난다는 것. 그래서 두 팀으로 나눠졌다는 거죠. 또 십육 장에서 이 디모데를 만나게 됐다라는 것, 그리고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했다라는 것, 그리고 어, 교, 교, 예루살렘, 예루살렘 공회의 결정을 전하고 교회들이 믿음으로 굳건해지고 수가 늘어났다라는 것. 어, 이렇게 어, 본문을 함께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어, 핵심 교훈을 간단하게 말하면 갈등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뭐 이렇게 말 써놨는데 어, 갈, 갈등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또한 제자는 양육을 통하여 훈련을 통하여 또 가정 안에서 어, 준비된다라는 것, 어, 그것을 우리가 함께 볼 수 있고요. 하나님의 일은 인간의 문제 속에서도 계속된다라는 것, 그것을 우리가 함께 본문을 통하여서 어, 살펴볼 겁니다. 어, 나눈 질문, 첫 번째 관찰 질문입니다. 제이 차 선교, 선교를 나가고자 할 때 어떤 문제가 바울과 바나바 사이에 있었습니까? 바로 마가 요한의 동행의 여부로 인하여서 갈등하게 되었고 결국 갈라서게 되죠. 어, 바울이 만난 디모데는 어떤 배경을 갖고 있었느냐? 관찰 질문입니다. 어, 믿음의 가정에서 자란, 어, 자라난 신실한 제자였다라는 것. 어, 왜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했을까? 왜냐하면 예루살렘 공회에서는 분명히 어, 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을 받고 복음 이외 그 어떠한 것도 어, 이렇게 율법의 어, 아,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한다. 어, 율법에서부터 자유해진다라는 것을 결정했는데 바울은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합니다. 왜 할례를 행하였느냐? 결국 복음의 본질을 손상시키지 않는 선에서는 유대인들을 향해서 전략적으로 배려할 필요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어, 디모데가 만약에 할례를 행하지 않았더라면 어, 그는, 어, 그는 어, 혼혈이었죠. 어머니는 외, 외가로는 유대계 사람이었고 어, 이 친가, 요즘에는 외가 친가 이런 표현을 잘 안 쓰긴 하지만 친가, 이 아버지 쪽으로는 헬라파, 헬라 쪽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디모데 사, 디모데는 만약에 본인이 할례를 받지 않으면 유대인들이 그를 인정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복음을 전할 때 혹시라도 자신이 할례 받지 않은 것 때문에 복음에, 어, 복음을 전하는 것에 어, 어떤 문제가 있을까 하여서 전략적으로 배려를 하였습니다. 어, 결국 하나님께서 이러, 이러한, 어, 이러한 상황들을 통하여서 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고 계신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어, 또 우리가 본문을 통하여서 의도하지 않는 상황, 또 갈등, 어떻게 보면 갈등, 마가의, 마가요한 동행의 문제로 인하여서 갈등하게 되는 것은 의도하지 않은 갈등이었어요. 또, 어, 디모데가 할례를 받지 않은 상태였지만 예수님을 믿게 됐고 신실한 제자로서 어, 살아왔다라는 것. 어, 그런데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할례를 받아야 되는 그러한 상황들, 의도하지 않는 것들이죠. 어, 사실상 우리 삶 속에서 이렇게 의도하지 않는 상황, 그런 갈등들이 참 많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애쓰는 바울과 바나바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어, 이것은 이제 느낌 질문이에요. 느낌 질문인데, 어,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오늘 설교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아, 진짜 복음을 위해서는 내가 무엇을, 어, 지금 복음 앞에 주장했었는가, 무엇을 내려놓지 못하고 있었는가, 또 한편으로는 어, 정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나는 복음 대상자들에게 어떠한 배려를 하고 있는가, 그것들을 우리가 충분하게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마지막 결단 질문입니다. 다, 당신의 삶 속에서 나타나는 갈등과 의도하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일이 당신의, 어, 하나님의 일이 당신의 삶에 나타나기 위해서 결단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어, 정말 우리가, 어, 중요한 건 말씀으로 내가 변화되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내가 의도하지 않는 상황들이 분명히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어떤 상황이 있었는지 나누고, 또 그 가운데에서 아, 내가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또 복음 안에 서기 위해서 이러한 결단을 해야겠다라는 것들이 있다면 구체적으로 한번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확장 질문들은 뭐 이렇게 보조 질문으로 좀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복음을 위해서 어떤 새로운 길을, 어, 열었는가, 또 이 갈등을 누가, 누가, 어, 또 새로, 누가 사용하셨는가, 뭐 하나님이 사용하셨다, 뭐 이런 것들, 또 디모데와 같은 다른 다음 세대를 전하기 위해 세우기 위해서 우리 가정과 또 우리 교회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어, 내가 내려놓고 희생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일까, 이런 것들을 한번 쭉 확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뭐, 한 주간 실천 과제는, 어, 여러분들, 시-, 이런, 그, 제가, 이, 사랑의 교회에서는 이 결단을 이제 구체적으로 스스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안내를 하지만, 어, 제가 이제 예전에 백 주년 기념교회에서 이제 새가족 반, 성숙자반, 사명자반 이, 이 수업을 들으면서 참 좋았던 게, 어, 한 주간 실천할 만한 과제들을 이렇게 함께 좀 결정하는 시간들이 있었어요. 참 그게, 어, 뭔가 도움이 많이 되겠다, 성도들에게 참 자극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런 실천 과제들을 제가 몇 가지 적어봤는데, 어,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 한 가지 용납 또는 양보를 실천하기, 뭐 이런 적용 미션들 한 번씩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 결단하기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이제 돕는 차원에서 이러한 실천 과제들을, 어, 미리 생각해보고 제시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믿음의 다음 세대를 세우기 위해 디모데가, 어, 이제 그 외조모와, 어, 또 어, 어머니를 통하여서 믿음을, 믿음을 계승받게 되었는데, 어, 믿음의 다음 세대를 태-, 세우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할까? 또 어떻게 우리 자녀들에게 격려할까? 또는 우리 자녀들에게 어떻게 믿음, 믿음을 전할 수 있도록 또, 어, 좀 뭐랄까 신앙적인 선물들을 할 수 있을까? 어, 이런 것들은 우리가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러한, 어, 실천 과제겠죠. 또 복음을 위한 전략적 배려를 한 가지 실천하기, 어, 이러한 것들도 실천 과제로 제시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우리가, 어, 본문 사도행전 십오 장의 말씀과 십육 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어, 우리 믿음을, 어, 계승하고 믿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가 전략적인 배려가 필요하다라는 것들을 함께 나누게 될 건데요. 어, 이 시간을 통하여서 또, 어, 우리 바-, 우리 목장 모임을 통하여서 또 은혜 받는 시간들 함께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한 가지 또 공지를 드리면, 어, 우리 유월 마지막 주 주일이 우리, 어, 방학입니다. 어, 그래서 그 목장 성경 방학이라는 것은 그냥 쉬는 날이 아니에요. 목장 모임은 계속됩니다. 계속되지만, 어, 목장 모임을 기존에는 매주마다 성경적으로, 어, 이렇게 말씀을 나누는 것에 집중하였다면, 어, 매주, 이제는 매주 혹은 뭐 이 주에 한 번씩, 어, 또는 격주로 이렇게, 어, 뭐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병행하면서 어떠한 방식으로도 상관없어요. 어, 우리 목장 안에서, 어, 친교와 또 이렇게, 어, 가-, 뭐 계속해서 성경적인 모임을 하셔도 좋고요. 친교를 하셔도 좋고, 어, 뭔가 이렇게, 어, 학기 중에는 할 수 없었던 것들이 있다면, 어, 같이 믿음의 결단을 해보는 건 좋을 것 같아요. 뭐 봉사활동을 같이 해본다든지 그런 기타 등등의 방법들이 있겠죠. 어, 이런 식으로 우리 목원들이 좀 교회의 사역과 또 교회 안에서의 친교에, 친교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이들 이렇게 권면해 주시고 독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우리 이번 주에도 또 은혜의 시간들을 함께 누리기를 바라고, 어, 또 우리 목자분들, 또, 어, 우리 부목자분들 항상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또 기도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